응?
아까 안에서 있었던 일 중에 뭐 기억나는 거 없어? 뭐 힌트가 될 만한 거라도?
글쎄. 이매지너리 안에서 리아랑 그 오! 논 기억밖에 없다.
그래, 잘했어.
고마워.
<laughs> 그래. 두둥실 우주를 떠다니네.
두둥실 우주를 떠다니네. 우주로 날아간 풍선.
우주로 날아간 풍선?
아, 왜 그 있잖아. 내가 어렸을 때 엄마한테 100번은 넘게 읽어달라고 했던 책. 갑자기 이거 왜?
그걸 리아가 알고 있었어.
형, 우리가 리아를 처음 만났을 때 풍선의 형태였잖아.
맞아. 너 혹시 그 책 아직
검색해보면 나올 거야.
우주로 날아간 풍선. 우주의 별이 되고 싶은 풍선. 하지만 우린 빵 터져버리는 걸. 풍선은 소원을 빌고 또 빌어 마침내 터지지 않는 풍선이 되었네.
드디어 우주로 떠나는 날, 높이 날아오르는 풍선. 드디어 우주에 도착했어. 저 멀리 지구가 보여.
나 여기 있어 친구들아.
난 여기 있어 별이 되어.
두둥실 널 바라보며 두둥실 우주를 떠다니네.